창세기 삼십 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부터 십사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 장 칠 절부터 십사 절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읽습니다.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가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육 절에 보면 어제 우리가 보았죠. 따먹고 남편에게 주고 그도 먹었습니다. 선악과에 담긴 의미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누구시냐? 너는 누구냐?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하나님은 창조주, 나는 피조물. 하나님은 왕, 나는 백성. 하나님은 아버지, 나는 자녀. 나는 당, 당연히 예배해야 할 존재고 하나님은 마땅히 예배 받으셔야 될 분입니다. 이런 뜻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걸 먹었다는 것은 그 관계가 깨졌다. 하나님과 아, 이제 아담의 관계. 아담은 인류의 대표이니까 우리의 관계가 깨져버렸다. 이걸 사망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 그 말이죠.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육 장에서 그렇게 말하는데 그 사망이, 우리는 사망 그러면 뭐를 생각하는데 익숙합니까? 생물학적 사망, 이걸 생각하는 게 익숙하다 그 말이죠. 그러나 그것은 결과이고 본질은 무엇이다? 하나님에게서 끊어진 것, 관계가 단절된 것, 이게 사망이다 그랬어요. 제가 자주 예를 들었습니다. 나무가 흙에서 분리되는 거, 사망.
물고기가 물에서 분리되는 거, 사망. 그러나 우리는 그걸 사망이라고 생각하지 못하고 바삭바삭해서 죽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은 증상이다. 문제는, 원인은, 본질은 끊어진 것이 사망이다. 자, 사망이 본질이 있고 증상이 있어요. 오늘은 어제 말씀은 사망의 본질을 다뤘다면 먹었다는 거. 오늘은 칠 절부터 증상을 얘기해 줍니다. 감기가 걸리면 증상이 있어요. 예, 뭔가 질병이 오면 증상이 있어요. 자, 첫 번째 사망의 증상, 수치심이에요. 칠 절에 보니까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이게 수치심입니다. 옷으로 자기를 가리는 거죠. 원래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다. 그렇게 말했죠. 그러니까 원래 타락 이전의 사람은 수치심을 못 느끼는 거죠. 못 느끼는 게 아니라 수치심이 필요가 없는 거죠. 수치가 없는 거죠. 있는 모습 그대로 자유한 거예요. 예, 벗었다는 게 단순히 예, 육적으로만 벗었다 이걸 말한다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가려야 될 것이 없는 그런 삶을 사는 것이죠. 사람들 앞에도 나를 꾸며야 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옷은 여러 용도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늘 아마 두꺼운 패딩들을 입고 오셨겠죠. 지금 겨울이니까요. 오늘 내일 굉장히 춥다 그러죠. 이제 내일은 폭설이 예보가 돼 있습니다. 그러면 기능적인 옷을 입습니다. 바람막이도 있고 패딩도 있고 이렇게 따뜻하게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옷을 입습니다. 옷이란 게 그런 기능적인 용도도 있지만, 그러나 요한계시록에서 보면 옷에 그보다 더 주요한 기능이 수치를 가리는 게 옷의 기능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십팔 절에 보면요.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이런 표현이 나온단 말이죠. 흰 옷을 사서 입어서 수치를 보이지 않게 가려라. 네. 그래서 이제 에, 수치를 가리는데 그러나 적당하지 않죠. 무화과 나무 잎으로. 그러니까 금방 시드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생겨서 오는 수치를 가릴 수 있는 것은 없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을 때만 가려지는 것이지 다른 것으로는 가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애굽, 그러니까 지금 이건 길갈에서 하는 말이니까 출애굽을 해서 하는 말이 어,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했다. 출애굽을 뭐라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까? 하고 있습니까? 애굽의 수치를 떠나가게 한 사건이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뭐냐? 그러면 죄악 세상의 수치를 떠나게 된 것입니다. 구원받기 이전에 수치스러운 신분을 떠나게 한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받은 그걸 의미하는 것이죠. 또 시편 이십이 편 오 절에 보면요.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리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런 표현이 있어요. 구원을 얻고 수치를 당하지 않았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은 우리는 더 이상 신분적인 수치가 따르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구원을 받았지만 매 순간 우리가 주의 말씀에 매달려야 됩니다. 시편 기자가 그것을 말해요. 백십구 편 삼십일 절에요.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증거들은 말씀을 말해요. 말씀에 매달렸다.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구원, 신분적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가 상태가 아직 많이 연약하기 때문에 매 순간 주의 말씀에 나를 매 달아놓아요. 주의 말씀에 나를 끌어가요. 고장난 차를, 상태가 안 좋은 차를 레카가 와서 코를 걸어서 끌고 가듯이 주의 증거들이 나를 끌고 가도록 나를 말씀에 매어 놓을 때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된다, 그 말이죠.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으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예, 정리할게요. 우리는 애굽의 수치가 벗어졌어요. 즉 우리는 이제 노예가 아니에요. 죄의 노예가 아니에요. 자, 그러나 우리는 계속 주의 말씀에 매달려야 될 매 순간 영적인 전투적인 삶을 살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영원한 보장은 무엇입니까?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겠다는 영광스러운 보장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사망의 증상 첫 번째는 수치심인데, 이 수치심이 이제 에덴에서는 무화과나무로 잎으로 가렸지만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수치심의 굴레에 빠져 있지 않고 우리가 수치심의 종노릇 하지 않고 말씀을 의지하면서 또 보장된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간다는 이 사실을 깊이 마음에 새기시기를 바랍니다. 사망의 증상 두 번째는 두려움입니다. 팔 절, 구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동산나무 사이에 숨었다. 이게 두려움이에요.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부르셔서 어디 있느냐고 그의 실존적 질문을 하셔야 될 만큼 그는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여 하나님과 교제하던 그 상태가 깨져버리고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동산 나이에 동산 사이에 숨게 됐다. 이게 두려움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는 두려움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하나는 좋은 두려움이에요. 이거를 경외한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거룩한 두려움입니다. 아, 이것은 필요한 두려움이에요. 그러나 오늘 낯을 피하여 숨은 거는 거룩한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과의 관계가 냉각해서 깨져서 불편해서 오는 두려움입니다. 아, 그런데 참 역설적으로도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두려움에 포로되지 않고 사는 방법은 뭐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에요. 말장난 같은데 사실이에요. 거룩한 두려움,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존전에서 살아가는 그 의식, 즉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하찮게 여기고 하나님을 귀찮게 여길 때 우리는 온갖 종류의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두려움을 이기는 길이 뭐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라고요. 거룩한 두려움을 잃지 않는 거라고요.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할 때 두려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기도입니다. 오늘 시편 삼십사 편 사 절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함에, 기도죠. 내게 응답하시고, 어떻게 응답하시느냐? 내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지셨도다. 우리가 기도할 때 두려움에서 놓이게 됩니다. 여러분, 갑자기 두려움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사람이 갑자기 어, 미래가 불안하다든가, 갑자기 몸이 예전 같지 않을 때 두렵다든가, 어떤 지금 내 앞에 큰 문제가 생겨서 두렵다든가, 갑자기 그럴 수 있습니다. 기계가 아니니까. 그럴 때 뭘 하라고요? 기도하라고요. 여호와께 간구하라고요. 그러면 이 두려움이 사라져요. 하나님이 참 놀라운 평안을 주십니다. 어제 우리 전하리 교회 박정환 목사님 오셔서, 목사님은 저를 기억하시는데 저는 기억을 못하, 못하겠더군요. 그래서 이제 카페에서 한 시간 정도 이런저런 대화를 나눴습니다. 참 우여곡절이 많으셨더군요. 네, 그런데 그 나눔 속에서 어, 목사님이 얼마나 분노와 아, 두려움이 완전히 목사님을 붙들어 가지고 어려웠던 시기가 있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들어도 공감이 되더라고요. 저라도 그랬을 것만 같아요. 그 스토리가요. 그런데 기도하는데 거짓말처럼 어느 순간에 마음에 평안이 탁 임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요. 어, 전, 저도 그거 알거든요. 하나님이 딱 붙들어주면 상황은 그대로인데 갑자기 내가 그게 문제가 안 되는, 그게 위로부터 탁 올 때가 있어요. 아마 여러분도 다 그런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걸 어느 순간에 주시느냐? 주를 의지하고 간구할 때 주신다. 그 말이에요. 두려움, 나무 사이에 숨었어요. 또 한 가지 우리가 이 두려움에서 놓일 수 있는 실제적인 팁이 무엇이냐? 잠언 일 장 삼십삼 절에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평안히 살며 재앙의 두려움이 없이 안전하리라. 오직 내 말을 듣는 자는 말씀에 의지할 때, 예. 아까 수치심도 나를 말씀에 매어 놓을 때, 그렇죠? 그래서 수치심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 그랬는데, 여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할 때 평안이 임하고 재앙의 두려움에서 나를 안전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떤 책을 보니까요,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표현이 삼백육십오 번이 나온다. 제가 직접 안 세봤으니까 <laughs> 저는 어떤 책에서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 년이 며칠입니까? 삼백육십오 일 아닙니까? 그래서 그 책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매일매일 찾아오는 두려움을 매일매일 믿음으로 맞서야 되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번 두려워 말라고 얘기했다. 이런 글을 본 적이 있어요. 아, 그런데 저는 그런 생각을 또 했어요. 두려운데 두려워 말라 이렇게 명령하는 게 맞는가? 아, 여러분 생각나시죠? 추수감사절 때 아, 감사하라 이게 맞는가? <laughs> 그런 얘기를 서로 나눈 적이 있는데 두려워 말라 이런 명령형이 맞냐고 말이에요. 두려운데 <laughs> 두려워 말라. 어, 그러면 두려움이 사라지냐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무슨 얘기입니까? 두려워 말라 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표현이에요. 상황을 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죠. 우리는 숨을 필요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나무 뒤에 나를 숨겨야 될 필요가 없습니다. 왜요? 십자가 나무에 달려서 우리의 모든 수치와 죄악을 담당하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을 보시고 하나님이 나를 의롭다고 여기시기 때문에 내 상태는 안 좋아도 주님이 이루신, 내가 다 이루었다, 그 공로가 내 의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숨는 게 아니고 우리는 십자가 그늘 아래 피하는 것이지 썩어지고 말라질 나무 뒤에 나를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명성 뒤에 숨고 스펙 뒤에 숨고 재물 뒤에 숨고 그럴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뭔가를 지나치게 과장하는 거, 두려움이 큰 사람입니다. 끄떡하면 큰 소리를 내는 거, 이게 두려운 개가 짖듯이 안에 평안이 없으면, 안에 상처가 많으면, 두려움이 있으면 사나워지기가 쉬워요. 우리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큰 일이 없어요. 마음속으로 따라하십시오. 세상에 큰 일은 없다. 세상에 큰 일은 없습니다. 뭐가 큰 일입니까? 우리는 죽어도 사는 사람들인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죽어도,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죽음도 문제가 안 되니까 도대체 죽음보다 큰 문제는 없으니, 죽음조차 문제가 안 되니 뭐가 큰 문제겠습니까? 모든 문제는 하나님을 경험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죽음의 증상 세 번째는 변명이에요. 변명. 탓하는 거요. 책임을 전가하는 거요. 십이 절 십삼 절에 같이 읽어볼까요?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
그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네, 타락한 본성은 뭐냐면 공로와 영광은 자기가 다 챙기고 책임은 회피하는 게 타락한 본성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 믿어 구원을 받았는데 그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십시오. 제가 다 이 십자가에 짊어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악을 담당하신 주님을 믿어 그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이기 때문에 책임은 내가 지고 영광은 네가 갖고, 그게 잘 안 되죠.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기본적으로 채널을 우리가 티비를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이렇게 옛날 티비, 문 달린 대한전선 티비 <laughs> 이렇게 채널을 틀면은 다른 방송에 나오듯이 우리가 잘 안 돼도 자꾸 채널을 거기다 맞추는 겁니다. 영광은 하나님께 돌리고 당신 덕분입니다는 사람들에게 하고 책임질 일 있으면 제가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사람들이 볼 때는 못난 것 같고 바보 같고 물러 터진 것 같지만 그것이 주님의 방식이고 그것이 구원이 은혜로 됐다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들의 기본적인 태도고 삶의 방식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사망의 증상은 변명하는 거예요. 책임을 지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아니에요. 사망의 권세요. 사망의 열매예요. 어, 구원받은 우리에게 도무지 어울리지 않는 삶의 태도인 것입니다. 로마서 이 장 일 절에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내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핑계하지 못한다. 그리고 판단하지 못한다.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아, 내가 직접적으로 그 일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될 사안은 아니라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아이고 내가 더 좀 기도할 걸, 내가 조금 더 사랑할 걸, 내가 좀 미리 좀 센스가 있어서 그 일을 이렇게 할 걸. 이것이 성숙한 사람인 것이죠. 그러나 미숙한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그럴 줄 알았어. 내가 뭐라고 그랬어? 내가 말했잖아.
아, 이것이 미숙한 사람의 삶의 태도입니다. 그럴 때는 입을 다물고, 그럴 때는 기도하고 감싸고 하나님을 바라보도록 하는 것이 생명의 증상이에요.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은 어제의 말씀에서는 사망의 본질을 다뤘다면 오늘은 사망의 증상이 있다. 증상은 뭐다? 자꾸 수치를 가리려고 하는 것. 그리고 나무 사이에 숨는 것. 그리고 탓을 하는 것. 이게 사망의 증상이다. 하나님, 오늘 우리 하루 기대합니다. 이 사망 증상에 잡히지 않고 생명의 능력 안에 붙들려서 오늘은 살리는 생각, 살리는 태도, 살리는 말, 살리는 마음으로 내게 붙여주신 사람들, 내게 허락한 환경에서 생명 능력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